뭐 보고 계셨어요?
아, 이게 다른 게 아니고 제인 버킨 그 책장과 관련된 이제 네, 잡지인데, 네, 맞습니다.
음, 제인 버킨. 제인 버킨, 아, 네, 제인 버킨님 패션 쪽으로 되게 유명하다 보니까.
네. 또 이게 다름이 아니고 저희 이번에 새롭게 전개하는 브랜드랑도 연관이 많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좀 참고하고자 이제 잡지를 준비해 보고 있었습니다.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군요.
아, 아닙니다.
아, 저 오늘은 그 프리뷰를 하려고 이제 모였는데요, 오늘도.
네.
근데 오늘도 공교롭게도 이제 재훈님이 안 계세요. 네, 다시 한번 이제 예비군을 가셨는데 다시 한번 <laughs> 이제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요.
아, 아쉬워.
<laughs> 오늘도 이제 아쉽지만 이 두 분으로 네, 두 분께서 함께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오늘 혹시 뭐 입고 오셨어요?
어, 저는 이제 요즘 제가 좀 가장 애착하는 저번 화에서도 나왔듯이 모자 이제 브랜드인 에이지 스팔딩 입고 있고요.
음,
이제 하의는 페로즈 오백 에스더블유 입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신발은 레드윙 백맨 신고 있습니다. 네.
음, 요거 괜찮나요?
어, 저는 좀 뭔가 이런 스포츠 의류랑도 접목이 된 브랜드의 뭔가 이미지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활동할 때나 편하게 입기에는 너무 좋은 브랜드이기도 하고.
음, 컬러도 되게 그냥 쨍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그 현대 윤님이 픽스한 컬러이기 때문에 믿어 의심치 않고 입게 되었는데, 이게 또 스티브 맥퀸의 영감을 좀 많이 받아서 윤님이 구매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그것 때문에 큰 영향이 있지 않았나 싶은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음,
제가 봤을 때.
그쵸. 건희님 오늘 뭐 입으셨어요?
일단 저는 이제 모자 약간 미국 느낌 나는 니트를 입었고, 네, 그리고 이제 위에 티셔츠는 이제 홍대테드 리버티인데 약간 아이보리와 퍼플 약간 좀 절묘한 느낌, 그 느낌을 굉장히 좀 잘 보여준다, 이런 느낌이 있고요.
음, <laughs> 그냥 국기가 그려져 있네요. 음. <laughs> 아, 그쵸.
그리고 바지는 그냥 리바이스를 입었고 신발은 그냥 개인 소장품 네, 입어서 마무리해봤습니다.
음, 어,
근데 컬러가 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음, 음,
배합이 되게 좋게 나왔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꼬마사를 사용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피부에 닿았을 때 굉장히 좋아요.
음,
그래서 한번 꼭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윤님이니까 잘 어울리지 또.
너무 좋지.
<laughs> 너무 좋지.
아, 너무 좋다.
<laughs>
그쵸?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 어, 프리뷰 하려고 모였으니까요. 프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이제 에프더블유 시즌을 맞이해서 fullcount 측, 측에서도 이제 많은 제품들이 입고가 되고 재입고도 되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베이직 제품들은 이제 대부분 다 재입고가 됐고, 이번에 새롭게 들어온 바지가 하나 있는데, 이제 fullcount 기본 원단, 짐바브웨 코튼 원단을 이용한 이제 부츠컷 데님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풀카운트에서 제작을 할 때 이제 너무 밑단이 이게 벌어져, 벌어지거나 해서 이제 일상생활에 많이 적용하기 어려운 부츠컷 말고 좀 이제 부츠 같은 거를 편하게 신으면서도 이제 좀 일상적으로도 입기 편하게끔 신경을 써서 제작한 부츠컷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입었을 때 굉장히 좀 과하지 않고 어, 데일리하게 입기 좋게끔 제작이 된 바지고요. 그리고 이제 fullcount의 이제 기본 원단 특징이 이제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편하게 데일리로 입기에는 굉장히 좋아 보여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어, selvage 라인이 없어요. 이제 어쨌든 원단은 selvage 원단인데 어, 부츠컷의 제작 이런 방식 때문에 selvage 라인을 넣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중에 fading도 굉장히 예쁘게 나오니까 한 번씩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갖고 있는 부츠컷하고 비교해도 그 그렇게까지 드라마틱한 부츠컷이 아니어가지고 데일리하게 입기에는 정말 최적화된 팬츠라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어, fullcount에서 베이직 이제 벨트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어, 같은 와일드 레더를 사용을 한 narrow 타입 이제 벨트들이 새로 입고가 됐어요. 이게 어, 제가 알기로는 옛날에 한 번 나왔다가 어, 그 다음부터 안 나왔는데 이제 고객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주신 디, 디자인이어가지고 새로 다시 제작을 했다고 하고요. 어, 가죽 같은 경우에는 이제 fullcount가 주로, 주로 사용하는 이제 와일드 레더라고 부르는 소가죽이 들어갔는데, 요거는 이제 표면이 굉장히 좀 거친 편이고 두께도 좀 있는 편이고 이제 마감 자체도 굉장히 좀 러프하게 들어간 가죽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aging 자체가 굉장히 좀 드라마틱하게 나올 수 있는 가죽이고, fullcount가 이제 전개하는 어떤 거친 의류들과의 궁합이 굉장히 괜찮은 것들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조금 뭐 드레시하게 입고 싶거나 할 때도 좋은 것 같고요.
음, 이게 벨트 가죽을 만져보니까 그 저희가 최, 비교적 최근에 입고됐던 빈티지 웍스의 그거 있지 않습니까?
네네.
뭐 물론 이건 웨스턴 벨트, 빈티지 웍스 웨스턴 벨트처럼 끝에가 이제 뭐 실버 그 마감이 되어 있진 않다고 하는데 되게 부들부들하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이게 착용을 하면 할수록 벨트가 익어가면서 약간 떨어지는 느낌도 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웨스턴 벨트에 이렇게 좀 떨어지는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모델, 이게 뭐 웨스턴 벨트라는 품명은 나오진 않지만 한번 같이 활용을 해보셔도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번에 새롭게 들어온 fullcount의 heavyweight long sleeve 무지 이제 티셔츠예요. 요거는 heavyweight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 근데 이제 막상 만져보면 사실 그렇게 heavyweight 같은 느낌은 안 들어요. 그리고 이런 fullcount에서 제작을 할 때 이제 넥 쪽에 있는 바인더 넥이라든지 이제 이런 립 부분이 굉장히 튼튼하게 제작이 돼가지고 오 년 이상을 착용을 해도 크게 늘어지는 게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 몇 입으셨죠?
제가 사, 이 입었습니다.
사이 사이즈?
네.
평소에 상의 몇 정도 입으세요?
저는 백에서 구십오 사이즈 정도 입는데 제가 뭐 영상에서도 가끔 말씀드렸지 팔이 긴 편인데도 이 정도면 딱 진짜 저스트 사이즈로 좋은.
음. 음.
요것 보시면 구형 원통형 직기로 짜여진 원단이에요. 그래서 그 굉장히 느슨하게 짜여졌기 때문에 살에 단, 닿았을 때 이게 착 달라붙는 느낌도 없고 편하고, 이제 봉제 자체도 굉장히 타이트하게 잘 들어가 있어가지고 튼튼하게 오랫동안 입기 되게 좋아 보입니다.
입고 가겠습니다.
어, 진짜요?
네, 결제하겠습니다.
어?
오. <laughs> 네, 상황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상황이 여기인데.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콜림보에서 시-, 나온 신제품인데 베이커 팬츠예요. 네이비 컬러 이제 헤링본 twill로 제작이 됐고요. 이제 옛날 미군의 이제 베이커 팬츠를 기반으로 제작이 된 제품이에요. 요런 네이비 컬러의 그 헤링본 원단이면 사실 aging은 예쁠 수밖에 없죠.
아, 맞죠.
네. 요게 이제 그 요거는 오십일 년도 빈티지, 이제 실물 빈티지가 있대요. 그거를 이제 베이스로 복각을 했다고 합니다. 네. 뒤에는 adjuster가 있고요. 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콜림보에서 이제 쇼츠가 두 종이 입고가 됐어요. 십일 온즈 냅 데님으로 제작이 된 제품이고, 이제 옆쪽에 사이드 포켓이 이제 들어간 디테일의 팬츠입니다. 요거는 하버 팬츠라고 이제 이름은 적혀 있는데, 어, 육십 년대 빈티지를 갖고 이제 제작이 됐다고 해요.
이거 몇 온즈라고 하셨죠?
십일 온즈 냅 데님이에요.
오.
콜림보에서도 여러 브랜드에서 나오죠. 데님 hat인데 이제 미군에서 옛날에 보급이 됐던 것을 베이스로 제작이 됐고요. 요거는 썼을 때 이제 챙이 좀 자연스럽게 구부러지는 게 특징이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음.
역시 멋있다.
햇빛입니다.
오,
멋있다. 오.
오, <laughs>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오, 잘 어울린다.
오.
네, 이렇게.
오.
그래서 데님으로 제작이 됐고요. 이제 베이직한 이제 hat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아까 보신 것처럼 핏이 굉장히 괜찮아요. 다음에는 이제 모자. 모자가 이제 총 네 종, 이거 같이 보여드릴까요? 네, 입고가 됐는데, 요거 이제 기본적인 볼 캡이랑 이제 메쉬 캡 요렇게 입고가 됐어요.
뭔가 컬러 톤이 콜림보를 연상하게 하는 그런 게 있어요. 뭔가가 있어요.
약간 요거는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메쉬가, 이게 메쉬도 다 이제 브랜드마다 또 있잖아요. 뭐 메이드원의 메쉬도 있고 여러 가지 메쉬가 있는데, 근데 만져보시면 뭔가 메쉬가 되게 부드러워요.
음, 어, 그렇네.
네, 진짜 신기해요. 네, 그래서 이제 메쉬 캡을 저도 썼었는데 메쉬 캡이 좀 딱딱하고 그러면은 뒤통수 아픈 경우도 있고요. 머리카락 같은 게 좀 아프고. 근데 이거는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좀 메쉬 캡 써보고 싶은데 좀 메쉬가 워낙 좀 딱딱하고 찔리는 그런 느낌 들으셨던 분한테 좀 추천드릴 만한 그런 모델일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저희가 이게 이번 에프더블유부터 새롭게 전개하게 된 브랜드예요. 제이비 어타이어라고 하는 여성복 전문 브랜드고요. 어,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본에서, 일본 브랜드인데 프렌치 쪽에 이제 유명한 어떤 뮤즈, 그 브랜드의 뮤즈가 있어요. 뮤즈의 착장들을 베이스로 여러 가지 클래식하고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의류들을 이제 예쁘게 제작을 하는 브랜드고요. 어, 그 뮤즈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인 버킨이에요. 어떤 캐주얼한 착장들, 굉장히 자연스러운 그런 프렌치한 느낌의 착장들을 베이스로 제작이 되고요. 그래서 베이직 아이템들이 여성분들의 입기에 굉장히 좋아요. 데일리하게 입기에요. 그래서 여기에 아까 이제 대수님이 보시고 계셨던 이 잡지에도 제인 버킨의 어떤 착장들이 이렇게 나와 있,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뭐 요런 무드의 옷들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소개드릴 이제 제이비 어타이어의 제품은 샴브레이 셔츠고요. 여성용 샴브레이 셔츠인데 기장을 좀 길게 빼가지고 요거는 그 이렇게 묶어서 그 좀 코디를 할 수 있게끔 그런 걸 의도해서 제작을 했다고 하고요. 아니면 그냥 넣어서 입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봉제나 이런 부분들을 좀 신경을 많이 써서 나중에 아타리 같은 것들이 생겨가지고 aging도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오래오래 입을 수 있게끔 그렇게 베이직하게 제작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옛날 레노앤코라는 브랜드가 저희 모드맨에 들어왔을 때랑 비슷한 결인데, 여성복 브랜드라고는 해도 사이즈만 맞으면 남성분들도 충분히 착용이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물론 뭐 이제 상품의 패턴 같은 경우에는 세세하게 따지고 보면 뭐 다를 수는 있겠지만 뭐 fullcount ducktail이라는 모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사이즈만 맞으신다고 생각하면은 한 번쯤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 아까 보면서 놀랐던 게 여성복 브랜드고 샴브레이 원단으로 제작됐다고 해서 저는 이제 봉지 같은 것도 좀 가벼운, 많이 가벼운 느낌일 줄 알았거든요. 그냥 뭐 예를 들어서 트리플 안 쓰고 싱글 쓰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보니까 제가 봐왔, 평소에 봐왔던 샴브레이 셔츠처럼 이제 트리플 스티치도 좋아하고 전체적으로 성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튼튼하게 봉제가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은 좀 구매하실 때 특장점으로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이제 조금 작은 이제 반다나 제품이에요. 요거는 바지 뒷주머니에 이렇게 넣어서 코디를 하게끔 제작이 된 제품이고요.
음,
아니면 뭐 이쪽 주머니나 이런 데 이렇게 꽂아서 이제 가볍게 포인트를 주게끔 제작이 된 제품이에요.
팔목에도 감아도 예쁠 것 같아요.
네, 네. 아, 여성분들은 네.
되게, 예, 팔찌 점용 그 대신해서 뭐 팔, 여기 팔목에다 감아도 되게 예쁠 것 같네요.
음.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제 제이비 어타이어의 데님 라인 중에 하나인데요. 산타모니카 데님이라고 하는 데님이에요. 요거는 이제 비교적 high-rise의 이제 기본적인 스트레이트 핏이고요. 어떤 부분이 모난데 없이 굉장히 좀 유려하게 떨어지도록 패턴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다고 합니다. 요즘에 스트레이트 핏 찾으시는 여성분들이 꽤나 계시다고 제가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고객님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기장도 일본의 데님 브랜드들에 비해서 굉장히 좀 길지 않게 나왔어요. 그래서 수선이 따로 필요 없을 정도의 기장감을 갖고 있고, one wash랑 페이드 버전 요렇게 두 가지가 출시가 됐고요. 오가닉 코튼이라서 이제 굉장히 친환경적인 면을 썼다고 해요. 이제 컬러나 이런 것들 보시면 굉장히 좀 베이직하고 그냥 매일매일 자주자주 입기 너무 좋아 보이는 그런 원단들이거든요.
여기도 뒷판에 다트 잡혀있네요.
그 골반에서 허리로 올라가는 라인이 굉장히 급격하기 때문에
남성 데님 팬츠만 보다 여성용 데님 팬츠 보니까 신기하네.
근데 이거 입고 다니고 나서 그 매장에 오신 고객님들 중에서 여성분들 입어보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뭐 그냥 괜찮게 생각하시나요?
그 더현대 서울 측에서도 굉장히 좀 핫하다고 합니다.
어.
어.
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어, 파리스 trouser고요. 코튼 chino 팬츠예요. 이쪽에 턱이 잡혀있는 제품이고요. 어, 요것도 제인 버킨님이 많이 입었던 약간 느낌이거든요.
음.
그래서 요것도 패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어, 어떤 부분이 좀 도드라져 보이지 않게끔 제작이 된 제품이에요. 아까 그 잡지에 요거 입은 사, 요거랑 똑같은 <laughs> 바지를 입은 사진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제 좀 프렌치 무드를 살리는데 메이킹 자체는 옛날 미국이나 이제 그 미, 일본의 고퀄리티 메이킹을 가져와서 그런 무드를 내는 옷들을 제작을 하는 거라 좀 어떻게 보면 좀 특별한 브랜드 같아요. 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어, 파리스 데님이고요. 요거는 블랙 컬러의 원단으로 제작이 된 제품이고, 요것도 스트레이트 핏으로 제작된 여성용 제품이에요. 요거는 이제 블랙 블랙 원단이죠.
이거는 승빈님 지금 픽. 승빈님이 입어보셨는데 아까 현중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이즈만 잘 맞으면 입어봐야 이게 입어볼 수 있는 남성분들도 있다라고 말씀드려주는데 승빈님도 그래도 어, 체구가 엄청 큰 편은 아닌데 요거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승빈님은 진심으로 이제 블랙 핏을 또 좋아하기도 하니까 어, 구매하고 싶다라고 할 정도로 여성복인데도 정말 잘 맞더라고요.
그렇죠. 뭐 지드래곤도 여성복 많이 입으시니까요.
승빈님하고 지드래곤.
<laughs> 블랙 블랙이 나중에 색이 이렇게 좀 나갔을 때도 굉장히 좀 내추럴한 느낌도 있고, 어, 프렌치 쪽에서는 이제 블랙 블랙 데님을 입으신 착장들도 굉장히 좀 레퍼런스도 많다 보니까 요것도 굉장히 좋아 <laughs> 보입니다. 사실 되게 군더더기도 없고요.
그렇죠.
네.
블랙, 블, 그 블랙진 하나 갖고 있으면은 착장 짤 때 진짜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할리우드 데님이라고 부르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할리우드의 이제 자유롭고 좀 창의적인 어떤 문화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작이 됐다고 하고요. 요거는 와이드 핏이에요.
음.
제가 봤을 때는 그 할리우드에서 그냥 일상복으로 슬리퍼나 이런 거에도 많이 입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데일리하게 입는 것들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작이 된 것 같고요.
워싱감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어, 스탠다드하고 이제 깔끔합니다. 그냥 흰 티에다가 하나 요거 입고 그냥 슬리퍼만 신어도 예쁠 것 같고, 그렇게 내추럴한 느낌의 무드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제 뉴욕백이라고 하는 캔버스 백이에요. 요거는 이제 컬러는 이렇게 세 가지고요. 전설적인 캔버스백 다들 뭐 아시겠지만 그 브랜드의 것을 베이스로 이제 J.B. Attire만의 좀 느낌으로 제작을 한 건데, 이게 이제 지금은 안에 뭐가 들어있어서 그렇지만은 이게 펴서 보면 이게 이렇게 굴곡져서 올라가요. 이게 되게 특징이고, 어, 컬러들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막 오래 차, 차면서 색이 이렇게 탈락이 됐을 때 굉장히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안에 내부 공간도 굉장히 커가지고 어, 보부상이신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음. 보부상이신 분들이요?
네.
네, 약간 그런, 그런 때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저도 이제 옛날에 그냥 취미로 막 부자재 같은 거 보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보통 그럴 때 이케아 백 들고 간단 말이에요. 그 동대문 종합상가 같은 데에서.
음.
근데 이제 이케아 백도 물론 좋은데 약간 좀 디자인적으로 디자이너분들이나 아니면 좀 멋부리고 싶을 거나 그럴 때 좀 유용할, 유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 툭툭 들고 다니기 되게 좋은데 되게 예뻐요. 그리고 컬러는 전 레드 컬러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스몰 버전도 있어요. 빨간색은 지금 촬영 중인데 어, 작은 버전도 같이 입고가 됐어요. 근데 두 개의 금액대가 굉장히 괜찮은 편이어가지고 어, 활용도에 비해서 이제 가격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오.
그래서 한 번씩 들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장 오시면요.
크기 차이가 한 이 정도예요. 겹쳐보면은 <laughs> 좀 차이가 꽤나 나긴 합니다.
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J.B. Attire의 벨트고요. 어, 레이온이랑 그 고무를 섞어서 만든 원단을 썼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늘어나는 벨트고, 이쪽 앞쪽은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런 얇은 벨트들 이런 바지에 매치했을 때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레인보우 컨트리라고 하는 브랜드의 헬멧백이에요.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부터 새롭게 전개하게 된 가죽 이제 전문 브랜드예요. 레인보우 컨트리라고 하는 일본 브랜드고, 이제 베지터블 태닝이 된 horsehide가 사용이 됐고요. 이제 옛날 미군의 헬멧백을 베이스로 제작을 하되 사이즈 자체는 이제 현대에 들고 다니기 맞게끔 사이즈를 이제 조절을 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컬러는 실 브라운 컬러랑 블랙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입고가 됐고요. 요게 인기가 진짜 많네요. 온라인에서는 벌써 품절이 됐고 매장에 이제 소량 남아 있습니다.
맞아요.
이 안에는 이제 끈 있을 거예요. 끈 한 번만 꺼내주시면.
네.
동일한 가죽으로 된 끈도 있어서 어깨에 멜 수도 있고, 어, 십오 인치 노트북이 이제 들어갈 정도의 크기예요. 딱 그 정도?
오.
그래서 노트북 같은 거 하나 넣고 뭐 충전기 넣고 이렇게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나중에 차심 가죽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벗겨지는 aging의 맛도 있겠죠. 네. 그래서 안쪽을 좀 보여주시면 그 이렇게 좀 파티션이 조금씩 나눠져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요런데 지갑이나 중요한 제품, 중요한 게 빨리 꺼내야 되는 것들 넣고 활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사이드에 두 개의 파티션이 있는데 한쪽에 뭐 물통 넣고 한쪽에 뭐 필통 넣고 그래도 좋을 것 같네요.
음. 네, 물병. 네네. 그래서 필요한 것들 거기다가 넣어도 좋을 것 같고, 네.
되게 좋네요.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네, 가죽, 가죽 가방 치고는 괜찮은 것 같네요.
이게 원래 이게 리뉴얼이 된 버전이에요. 옛날에는 가죽이 좀 더 두꺼웠고 뭐 지퍼도 사양이 좀 달랐고 한데 이번에는 조금 더 뭐랄까요, 좀 더 들기 편하게 가죽도 조금 더 얇아졌고 이런 부분들이 수정이 되면서 좀 더 이제 완성도가 높아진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나중에 이제 가죽 자켓들 이제 이 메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들어올 텐데 나중에 들어오시면 한 번씩 입어보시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데님 자켓이고요. 어, flathead의 이제 기본 원단이 아니라 짐바브웨 코튼을 사용한 이제 십사 점 오 온즈의 left hand twill을 원단을 사용한 대전판 베이스의 데님 자켓이에요. 그래서 단추 같은 경우에도 이 도넛 단추에 이제 월계수 단추가 적용이 되어 있고, 짐바브웨 코튼 이제 장면사를 썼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고 오랫동안 입었을 때 이제 몸에 맞춰지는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고요. First type, second type, 뭐 서드 타입 이런 것들에 조금 그런 것들 갖고 계신 분들이 새롭게 시도하기에 굉장히 좋아 보이는 자켓입니다. 네, 서부가 이- 그 연상되는 브랜드죠.
아, 이게 아무래도 제 느낌, 제 기준에서 좀 이렇게 타이트하다고 해야 될까요? 타이트하고 그다음에 사이즈감도 딱 정 사이즈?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팔기장도 이제 적당하고요. 저도 이제 팔이 짧은 편도 아니고 긴 편도 아니고 딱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평소 착용하시는 사이즈대로 가면은 크게 문제 없지 않을까 합니다.
네, 금일 프리뷰는 이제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